저는 레드카펫 진행을 맡은 MC 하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와, 정말 많은 분들이 이 현장에 와주셨습니다. 그만큼 전지적 독자 시점에 대한 여러분들의 열기, 기대, 응원이 정말 많다는 것을 이 현장에서 느낄 수 있는데요. 본격적으로 레드카펫 현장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사회를 통해서 만나보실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은요, 10년 이상 연재된 소설이 완결된 날, 소설 속 세계가 현실이 되어버리고 이 유일한 독자였던 김독자가 소설의 주인공 유중혁 그리고 동료들과 함께 멸망한 세계에서 살아남기 위한 판타지 액션 영화입니다. 오늘 이곳의 레드카펫 현장 그 열기 너무 뜨겁다는 걸 느껴볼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의 기대를 가지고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요, 레드카펫에 오신 여러분들의 안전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레드카펫 구역 안에서 이동은 하지 마시고 그 자리에 서서 오늘 이 행사 즐겁게 관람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자, 이 현장은요, 롯데엔터테인먼트 유튜브에서 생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져오신 플래카드를 머리 위로 높게 드실 경우에는 이 생중계가 되고 있는 카메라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다시 한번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즐길 준비가 됐는데 이 뜨거운 여름이지만 시원한 극장에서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을 만나보기 위해 스크린을 뚫고 지금 이 현장에 나와 계신 전지적 독자 시점의 주인공들을 레드카펫 위로 모시겠습니다. 셀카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는, 와, 이곳은 정말 폭발적인 사랑이 넘치는 전지적 독자 시점입니다. 와, 지금 많은 배우들이 팬들에게 둘러싸여서 움직일 수가 없을 정도인데요. 안효섭 씨, 나나 씨, 채수빈 씨, 정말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이곳에 등장을 합니다. 영화 전지적 독자 시점의 레드카펫은 둘러싸여서 네, 팬들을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와, 팬들에게 뒤덮여 있는 상태고요. 와, 이 현장에 오신 팬분들이 얼마나 좋으실지. 네, 그리고 배우들 사이에서 이동하지 않도록 본인의 서 계신 자리에서 관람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정말 많은 분들이 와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안전에 따라서 그 자리에서 이동하지 않고, 자, 정말 대한민국 초연급 배우가 등장을 해서 이곳은 한국에서 가장 반짝반짝 빛나는 레드카펫 현장을 여러분께 하고 있고요. 와, 이렇게 더운데도 미소가 끊이지 않는 현장입니다. 아, 나나 씨 마지막까지 하트 함께지만 얼굴은 미소가 가득한 전지적 독자 시점의 레드카펫 현장, 롯데엔터테인먼트 유튜브로도 만나보고 있습니다. 와, 이민호 씨는 팬들을 네, 지나칠 수가 없죠. V 포즈로 팬들에게 멋스러움까지 선사하는 레드카펫의 멋진 모습. 역시 이곳은 네, 폭발하는 팬들을 아끼는 우리 초특급 배우들의 따뜻한 마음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신데요. 자, 저희가 준비가 되는 대로 무대 위에 모시고.